네, 오늘은 이사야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앗수르의 군대 장관 산헤립은 남유다 사신들에게 말할 수 없는 조롱을 합니다. 너희들은 군사력이 약하다. 열방이 앗수르의 손에 있다. 앗수르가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나 이런 모욕적인 말을 듣고도 사신들은 침묵하며 돌아옵니다. 침묵하며 돌아오면서 이 모욕적인 말들을 히스기야에게 전해줘요. 히스기야가 이 말을 듣자 삼 절 말씀 보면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아이를 낳아야 하지만 해산할 힘이 없는 어머니를 비유하면서 자신에게 힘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도 이런 모욕적인 말들을 들으면, 들으면 힘이 다 빠져버릴 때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지나가는 우리들의 상황이 힘이 빠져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힘이 빠져버릴 때 히스기야는 일 절 말씀 보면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라는 거야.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아갔어요. 한때 이 남유다는 앗수르를 대적하기 위해서 애굽을 의지해 보기도 했어요. 그러나 히스기야는 깨달은 거야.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자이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 앗수르의 위협에 이런 모욕적인 말을 들었을 때 어디로 나아갑니까? 신앙은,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나와라. 하나님께 무릎 꿇어라. 하나님께 기도해라. 사절 말씀 보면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남아있는 자, 아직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남아있는 자가 있어요. 여러분도 모욕적인 말 때문에 힘들지만 하나님 안에서 우리 형제 자매들도 모욕적인 말 때문에 힘들 때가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나도 힘들지만 우리 주변에 정말 낭망하고 넘어지고 힘이 없는 자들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야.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이 있습니다. 자녀들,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아침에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해 주세요. 육 절 말씀 보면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들은 바 앗수르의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래요. 기도하면서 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앗수르보다 하나님이 더 크고 위대하신 분이시구나. 아무리 앗수르가 날뛰어도 하나님이 치시면 칠 절 말씀 보면 칼에 죽게 된다라는 거야.
여러분, 히스기야가 랍사게의 말을 듣고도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가서 기도하니까 이번은 앗수르 왕 산헤립이 편지를 보내는 거야. 십 절 말씀을 보면 편지의 내용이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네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사단은 우리를 공격하는 거야. 한 번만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안 되면 또 모욕적인 말들을 해요. 너 하나님 의지하지 말라라는 거야. 하나님의 말 듣지 말라라는 거야. 십일 절 말씀도 보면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네가 들었으리니 네가 구원을 받겠느냐. 하나님보다 앗수르가 더 강하다. 지금 열방을 좀 보라. 앗수르가 행한, 행한 일 좀 보라라는 거야. 우리도 세상을 살다 보면 하나님 보이지 않고 권력과 돈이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이 앗수르 왕의 말을 듣기도 합니다. 그런 말을 들었을 때 히스기야는 이번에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야. 십사 절을 보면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이번에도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요. 기도하러 나아가는 거야. 우리는 고난 앞에서 계속적으로 기도해야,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의 끈을 놓으면 안 돼요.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서 이 산헤립에게 받은 편지를 하나님께 펼쳐놨어요. 지금 내 문제를 하나님께 펼치는 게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꽁꽁 묶여있는 그 문제들, 여러분 하나님께 펼치십시오. 하나님 만져달라고. 이십 절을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하나님 구원해달라고 히스기야처럼 눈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이런 모욕적인 말을 들을 때, 힘이 빠질 때 여러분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을 비방하는 말에 실망하지 않고 주님을 드러내시는 영광의 때를 소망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